자, 먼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유준상 씨는 같이 펀딩을 통해 소중한 태극기를 보관할 특별한 의미의 국기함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본 적 없었던 새로운 국기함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통해
네, 어, 같이 펀딩을 통해서 어, 나온 수익금을 전액 기부하기로 했기 때문에 정말 많은 금액을 기부했으면 좋겠고, 이것 때문에 제가 요즘 머리가 되게 좋아지고 있어요. 이걸 단가가 삼만 원일 때 백 개를 팔면 얼마고 십만 개를 팔면 얼마고 백만 개를 팔면 얼마고.
몇 명 목표인데요?
저희는 지금 백만 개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백만 명이 되면 어, 뭐 어마어마한 돈이 저한테 들어오는데 어, 제가 <laughs> 그걸 정말 약간 갈등을 때릴 것 같아요.
기부금으로 쓰이죠. 네.
네, 갈등을 순간 하면서 야, 이 돈을 이거 약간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한데 김태호 피디님과 약속했죠. 이걸 정말 의미 있는 곳에 그, 그동안 사실 작은 액수가 모여서 많은 일들을 하게 되지만 사실 정말 큰 액수가 필요하거든요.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 예, 저에게 큰 기회가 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신다면 제가 쓰지 않고 단 십 원도 제가 쓰지 않겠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